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계박피가 어떤 흉터에 효과가 좋은지, 특히 깊은 흉터와 얕은 흉터의 효과가 어떤 게 좋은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전체적으로 확정적으로 얘기 드리는 건 깊은 흉터의 효과가 좋습니다. 그러니까 되게 상처가 나쁜 상태, 그 상태가 개선되는 것은 누구도 눈에 확 띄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. 특히 기계박피처럼 울퉁불퉁한 흉터가 굉장히 어, 매끄러워지는 이런 종류의 상처일수록 얕은 흉터가 많은 분보다는 깊은 흉터가 되게 심한 분들에게서 효과가 확연하게 보이죠. 근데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이거는 깊은 흉터에 안 좋다, 아니면 깊은 흉터에 효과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반대입니다. 깊은 흉터에 굉장히 효과가 좋죠. 다만 그 깊은 흉터를 그 정도 굉장히 깊게 들어간 바닥까지는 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. 거기까지 들어가게 되면 그 부분의 재생, 제일 깊은 쪽으로 재생이 안 되고 그 레벨의 피부들이 다 재생될 수는 없습니다. 따라서 깊은, 굉장히 깊은 흉터는 중간이나 아니면 삼분의 일 정도까지 깎아내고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효과적이죠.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부분은 뾰족하게 고기 부분만 살짝 살짝 팝니다. 그러면 옆쪽 살이 자라 들어오고 밑에서 올라오고, 그래서 다 끝까지 안 하더라도 굉장히 부드러운 모양까지는 바-, 어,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계박피는 굉장히 깊고 심한 여드름 흉터에 제일 강력한 효과를 보이, 보이며 그 보이는 이유는 확연한 변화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얕은 흉터는 사람들이 더더 좋아지길 바라고 아예 그냥 없는 걸 바라기 때문에 그 기대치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그 기계박피는 얕은 흉이나 깊은 흉이나 관계없이 다 그 기계박피가 가진 효과는 분명히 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가진 그, 그 결과를 보는 그 환자분의 기대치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결론은 둘 다 좋습니다. 그리고 고익성형외과는 효과 없는 분들은 하지 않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.